안녕하세요. 통찰 남이사입니다. 괴물 유망주 주니어 편 없이 대장편만 만들려고 했는데 많은 분들께 초보가 왕초보를 가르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번 편 제작하였습니다. 저는 온라인 유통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면서부터 다들 하는 구매 대행이나 위탁 판매보다는 자기 브랜드를 키우라는 말을 해왔습니다. 근데 어떤 강의팔이 유튜버가 초보가 무슨 브랜드냐, 브랜드가 쉬운 줄 아냐 식의 영상을 찍더라고요. 제가 그 영상 보고 황당해서 이런 영상을 찍었던 적이 있습니다. 브랜드에 대해 1도 모르는 초보 강사 유튜버에게. 자, 제가 처음부터 왜 이걸 말씀드리냐면 지금 중국의 알리와 테무가 들어와서 우리나라 온라인 셀러들 다 잡아먹고 있으니까 이랬던 강의팔이 유튜버가 갑자기 태세 전환을 하면서 앞으로는 제대로 된 상품으로 나만의 기획을 하래요. 너무 웃기지 않아요? 브랜드나 기획 같은 걸 초보가 어떻게 하냐고 하더니 상황이 바뀌니까 갑자기 나만의 상품을 기획하는 게 좋대요. 초보가 바로 이런 사람을 지칭하는 겁니다. 초보들은 자기 지식이나 경험이 짧기 때문에 잘못 가르치는 경우도 많지만 그 잘못 가르친 건에 대해서 스리슬쩍 무마하거나 바꿔버려요. 그럼 이 초보한테 배웠던 사람은 뭐가 됩니까? 잘못된 정보를 계속 맞다고 하면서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드릴 이 과일 위탁 판매 이 사람도 이번 성공포르노 사태로 인해 자기에게 피해가 올까봐 자기한테 불리할 만한 블로그 글, 유튜브 영상 싹 비공개하고 이커머스 강의팔이 전자책팔이 아무것도 안 했던 것처럼 태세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지금까지 해왔던 말과는 상반되는 빠른 성공이 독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코스프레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자기도 부의 추월차선 이런 책 때문에 직장인들이 바보인 줄 알았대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직장인들도 안정적이고 좋다라나? 여러분, 이런 게 초보입니다. 자기 말에 책임 못 지는 사람들, 언제 그랬냐는 듯 말 바꾸는 사람들. 네, 예전에 이런 말이 있었죠. 인스타 팔로워 5,000명인 사람이 500명을 가르치면 되고 500명인 사람이 50명을 가르치면 된다. 어떻게 보면 그럴듯해 보이는 말이지만 최소한 강의나 전자책을 팔려면 그 분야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과 노하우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팔로워 그런 말들은 다 자격이 떨어진 초보 강의 팔이들이 합리화시키는 것이고, 이런 마인드 때문에 저급한 퀄리티에 가격까지 비싼 양산형 강의 팔이들이 급속도로 많아졌다는 거죠. 나중에 이 초보가 가르친 강의가 멍청한 강의라는 게 탄로나면 그때 말하겠죠. 아, 그때는 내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생각이 좀 변했어.
자, 그러면 왜 우리들은 이런 초보 강의팔이들에게 당하는 걸까요? 진짜 에이스들의 수요가 적기 때문입니다. 이 현업에서 대우받는 능력자들은 강의를 잘 하지 않습니다. 그 시간에 자기 브랜드를 키우고 스타트업을 창업하고 팀원들을 관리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보여지는 자칭 고수들은 많은 사람들이 초보인 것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그들의 악질적인 면이 나오죠. 초보는 초보답게 비용을 받아야 합니다. 자기가 경력이 짧고 경험이 적다면 당연히 자기가 판매하는 강의나 전자책도 그에 맞는 비용을 책정해야겠죠. 여기 과외 위탁 판매 옌, 이 짧은 경험의 전자책이 15만원대입니다. 그 분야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의 간절함을 이용한 피서지 바가지보다 더 악질적인 가격이죠. 사실 이 사람의 팔로워 대부분이 어린 연령층이죠. 유튜브 댓글만 봐도 티가 납니다. 이런 어린 연령층에게 15만원이라는 금액은 꽤 모으기 어려운 금액일 수 있습니다. 이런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친구들에게 경제적 자유, 원할 때만 일하기 같은 키워드로 현혹시키고 이런 악질적인 금액으로 팔아먹는다는 게 자기의 찍먹 경험을 15만원대에 팔아놓고 자기는 인스타나 유튜브에 현금으로 차 샀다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 정도면 괴물 유망주가 아니라 괴물입니다. 옌 괴물입니다. 크몽이라는 플랫폼을 보면 이 사람 전자책 리뷰 별점이 거의 다 5점대이죠. 그러면 전자책 퀄리티 꽤 좋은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이런 크몽 리뷰에 속은 적이 있으니까요. 근데 이런 방식은 알고 보면 리뷰로 별점 5점을 줘야 추가적인 자료를 보내주는 수법입니다. 이런 전자책 그 돈 주고 산 게 아까워서라도 별점 5점 주고 추가 자료 받을 것 같습니다. 뭔가 더 다른 게 있을까봐. 역한자 2죠. 더 역겨운 건 이런 행각에 대해서 말하는 영상조차 내가 그때 경제적 자유라고 선동한 게 아니라 이런 책에서 그렇다길래 그런 줄 알았다 라고 책임을 피하는 게 정말 소름 돋고, 마지막에는 자기의 아픔이 누군가의 즐거움으로 소비될 수 있다는 걸 깨달았다고 하는데 이런 멘트 하는 거 보면 정말 무섭습니다. 20대가 맞는지 아니면 뒤에 누가 있는지. 자, 이 외에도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 수많은 20대 성공팔이들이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 엔잡러 또는 경제적 자유 검색하면 수없이 많이 나와요. 마치 호구 하나를 기다리는 끈끈이 주걱처럼 자기 피드에는 온갖 경제적 자유, 나는 돈에 구애받지 않고 하고 싶은 거 한다 현혹하고 다녀요. 자, 이런 게 바로 성공팔이 사태를 만들어낸 겁니다. 단 한 명의 유튜버가 문제를 제기하고 일어난 사태가 아니라 이런 호구를 기다리는 인간들이 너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사람들의 울분이 터지기 시작한 거죠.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드는 이유기도 하고요. 네, 근데 다음 편 유튜브가 만든 괴물 대장편, 이분은 사실 사기를 치거나 이렇게 먹튀를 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제가 이분 영상을 만드는 이유가 있습니다. 다음 편 영상은 20대 구독자분들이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나 사기 당하셨던 분들은 조금이나마 제 영상으로 울분을 풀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 외분들도 앞으로 이런 선택지가 나왔을 때 현명하게 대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